진돗개는 활발하고 사랑스러운 성격을 지니고 있으며 용감하고 순종적인 성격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도 진돗개는 매우 인기 있는 반려견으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진돗개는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깊으며 가정에서 좋은 친구와 반려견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국견인 진돗개를 입양하여 키우고 있는 외국인의 특별한 이야기가 해외 커뮤니티를 떠들썩하게 하고 있는데요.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호주에 사는 올리비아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입양된 진돗개 맥스와 함께 시드니에서 살고 있습니다. 맥스는 하얗고 고운 털을 가지고 있고 부드럽게 말려진 꼬리가 매력입니다. 강렬한 눈빛과 뛰어난 지능까지 믿음직스러운 친구랍니다. 맥스와는 보호소에서 처음으로 만났습니다. 한국에서 주인이 산속에 버리고 가서 유기견으로 떠돌아다니다가 발견되어 미국으로 건너왔다는 맥스는 겁에 몹시 질려있는 상태였어요. 눈물이 젖은 눈동자로 저를 올려다보는 모습이 어찌나 애처로워 보이던지 당장 데려가서 버림받은 아픔을 치유해주고 싶었습니다. 처음에는 상당히 낯을 가리더니 이제는 애교도 부리고 제 옆에서 하루 종일 붙어 있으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맥스는 자랄수록 진돗개의 특성을 뚜렷하게 나타냈습니다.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이렇게 두 번 산책을 시키면서 야외에서 배변을 했고 실내에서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는 하지 않더군요. 진돗개는 매우 청결하고 깔끔한 성격이어서 실내 배변을 하는 것이 매우 큰 특징이었죠. 또 다른 진돗개의 특성은 평상시엔 순하고 얌전하지만 용맹하고 충성심도 강해 주인을 잘 따른다는 점이었습니다. 산책을 나갔을 때도 낯선 사람들을 경계하긴 했지만 난폭하게 돌변하거나 다루기 힘들 정도로 거칠게 돌변하지 않았어요. 특히나 맥스는 진돗개 중에서도 순한 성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 지능이 매우 높아 처음 주인에게만 충성도가 높은 탓에 군견이나 경찰견으로 훈련시키기 어렵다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주일엔 제가 회사를 다녀 맥스와 많은 시간을 함께 할 수 없기에 주말이면 맥스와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주말에 사건이 생겼습니다. 그날도 맥스와 저는 산에 하이킹을 하러 갔습니다. 오랜만에 맥스와의 시간이 즐거웠고 우리는 평소 가보지 않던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산속으로 들어가니 아름다운 자연이 펼쳐졌고 우리들은 모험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불행히도 저는 땅에 파헤쳐진 구멍을 발견하지 못했고 그대로 발이 꺾이며 넘어져 버렸습니다. 다리가 심하게 다쳐 부어올랐고 전 아픔으로 인해 그 자리에서 움직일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핸드폰 배터리는 방전되고 너무 깊숙한 곳으로 들어와 버린 탓에 주변에 도움을 요청할 수도 없었습니다.
어떻게든 걸어보려 했지만 아무래도 다리가 부러진 건지 전혀 다리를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맥스는 제 옆에서 움직이지 않고 저를 걱정하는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점점 어두워지고 소리를 아무리 질러봐도 주변에 도와줄 사람들은 아무도 없는 절망적이던 그때 맥스는 불빛을 따라 어딘가로 뛰어갔습니다. 맥스야 안 돼 놀란 저는 맥스를 부르며 어찌할 줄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맥스와 함께 있어서 그나마 괜찮았는데 맥스까지 가버리니 점점 두려워지더군요. 어두워진 밤산 짐승 소리에 식은땀까지 흘리며 옴짝달싹 못하고 주저앉아 시간만 흐르고 있었습니다. 온 몸에 힘이 빠지고 사람들이 나를 발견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절망적인 생각이 커질 때쯤 개 짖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분명히 맥스였습니다. 저는 온 힘을 다해 맥스야 나 여기 있어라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맥스의 움직임을 귀 기울여 보니 맥스 혼자가 아닌 것 같았습니다. 사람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어요. 저는 죽을 힘을 다해 살려주세요 하고 외쳤습니다. 그들은 한참을 걸려 제가 있는 장소까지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맥스가 저를 버리고 갔다고 생각하고 서운해하고 있었는데 사람들에게 저의 위치를 알리기 위해 지능적으로 달려갔던 것이었어요. 맥스와 저는 서로를 감싸 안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맥스의 얼굴과 몸은 상처투성이었습니다. 가시덤불로 뛰어들어갔던 모양이었어요. 맥스는 저를 보며 꼬리를 흔들었고 이제야 서로는 안심이 되었습니다. 도와주러 온 남자들은 왜 이렇게 깊은 산속에 들어왔냐고 했습니다. 피투성이가 된 개가 자기들을 보더니 무슨 말을 하려는 것처럼 계속 짖으며 같이 가자는 듯이 앞장섰다고 합니다. 맥스가 앞장서다가 계속 뒤를 돌아보며 잘 따라오고 있는지 확인했다고 하더군요. 한참을 걷다가 포기하려고 하면 맥스가 또다시 간절한 눈빛으로 짖어대서 무슨 사연이 있나 하는 생각이 들어 먼 길을 왔다고 하더군요. 저는 맥스가 아니었다면 아마 아무도 발견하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정말 상상만으로도 아찔합니다. 저는 그분들의 도움을 받아 무사히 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특별한 경험을 통해 전 맥스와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했고 맥스는 이제 저의 생명의 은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특별한 한국의 진돗개를 만날 수 있었던 건 제 인생의 제일 큰 행운입니다. 그 일 이후 맥스는 저와 산책을 할 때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는 절대 가려고 하지 않는답니다. 맥스와 특별한 경험을 한 올리비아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이 글에 달린 댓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집도 진돗개를 키우고 있어요. 이름은 럭키예요. 저희 집 마당에서 네 살 아이와 럭키가 놀고 있는데 저는 잠시 과자를 가지러 주방에 들어갔어요. 그 사이 지나가던 큰 개가 공을 가지러 있던 아이에게 달려오고 있었어요. 아이는 겁에 질려 몸이 굳었는지 도망을 가지 못한 채 가만히 서 있었고, 그 순간 아이의 곁에 있던 럭키가 달려오고 있던 큰 개에게 돌진하며 위협적으로 짖어댔어요. 그럼에도 큰 개는 공의 시선이 빼앗겨 어떻게든 아이에게 다가오려고 하였습니다. 계속 경고를 주며 짖던 럭키는 결국 자기보다 덩치가 큰 개에게 달려들며 싸움이 시작되었고, 그 틈을 타서 아이를 집으로 들여보냈습니다. 위협적으로 들이대는 럭키를 더 이상 상대할 수 없었는지 큰 개는 반대편의 길가로 도망갔습니다. 자기보다 큰 개를 상대로 망설임 용기 내어 싸워준 것이 놀라웠고 럭키의 행동에 감동했습니다. 럭키가 내 아이를 지켜준 것처럼 나는 럭키가 죽을 때까지 지켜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또 다른 답글 소개해드립니다. 저는 티비쇼에서 여러 견종을 대상으로 실험 카메라를 진행한 걸 본 적이 있는데요. 그중 진돗개의 반응이 인상적이라 기억에 남더라고요. 아이가 간식을 들고 강아지와 단 둘이 있을 때 강아지가 아이에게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지켜보는 실험이었는데요. 다른 견종의 강아지들은 엄마가 나가고 아이와 단 둘이 남자아이의 간식을 바로 빼앗아 먹거나 아이에게 당장 내놓으라는 듯이 위협적인 태도였는데 진돗개가 보인 모습은 달랐습니다. 진돗개는 아이에게 달려들지 않고 아이 앞에 앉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이가 간식을 건네줄 때도 손이 다치지 않게 조심스레 받아먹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를 본 반려동물 전문가는 진돗개를 이렇게 분석하였습니다. 일반적인 개들이라면 그들의 유전자에 본능적으로 남아있는 서열 의식 때문에 평범한 가정에서 가장 만만하게 보이는 상대이며 실제로도 가장 약한 상대인 어린 아이에게 경계심을 보이거나 무시하였을 것이라고 설명했지만, 진돗개는 본능적으로 가장 어리고 약한 상대를 물리적으로 제압해야 한다고 보는 것이 아닌 자신이 약자를 보호해주며 스스로가 부모가 된 것처럼 아끼고 살피는 경향이 두드러진다고 안내했습니다. 또한 진돗개는 모든 견종 중 최상위의 지능 수준을 가지고 있기에 자신이 하는 행동이 상대에게 무슨 영향을 미칠지 공감하는 능력이 뛰어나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외국인들이 바라보는 한국 진돗개에 대해 전달해드렸는데요. 이렇듯 전 세계가 사랑하는 진돗개의 모국이 한국이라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